안녕하십니까. 사이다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입니다. 오늘 불꽃도사의 테마선취 시간에는 한한령 해제 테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한한령 해제에서 한한령은 무슨 뜻이냐? 일단 한류에 대해서 이제 제한하는 그런 명령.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사드 이후로 이제 우리나라의 그런 한류를 금지하는 그러한 한한령을 내렸는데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왜 이 테마를 가져왔느냐 하면은 관련 일정으로 10월 중 이번 달 중에 중국 외교부장 왕이가 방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외교부장 왕이가 만약에 방한을 하게 되면은 이제 뭐 10월 중순이나 말쯤 되겠죠. 만약 방한을 하게 되면은 한국과 중국의 이제 협력을 논의할 수가 있겠고, 뭐 시진핑의 연내 방한을 얘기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진핑이 올해 안에 방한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때 이제 시진핑 와서 이 한한령을 한번 풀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기대감에 이 한한령 해제 테마가 움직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10월 중에 아직 확정된 상황이 아닙니다. 언제 이 왕이가 방한을 하는 게 아직은 미정이기 때문에 일단 가능성만 있을 뿐 아직은 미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 리스크입니다. 최근에 이제 폼페이오라고 이제 미국의 국무장관이 방한 일정을 연기를 하면서 왕이도 연기 가능성이 있겠다 하면서 오늘 약간 관련주들이 이렇게 힘을 못 썼습니다. 좀 많이 빠진 종목들도 있었고 이러한 리스크가 있는데, 만약에 이 리스크가 있다고 해도 관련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은 약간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10월에 만약에 이 일정이 물 건너간다 해도 11월에 이제 중국 광군제라고 해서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가 행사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한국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중국인들이 굉장히 이런 쇼핑에 많은 돈을 쓰게 되는 그런 시기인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그 중국에서 잘 나가는 한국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이제 이 한한령 해제 테마의 한 축인 이제 화장품 쪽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한령 해제 관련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품 섹터와 컨텐츠 그리고 엔터 섹터로 크게 세 섹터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먼저 화장품에서는 이츠한불, 한국 화장품, 한국 화장품 제조. 일단 이 두 개는 하나의 듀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다음은 코리아나 그리고 CSA 코스믹. 일단 이렇게 다섯 종목을 가져왔고요. 컨텐츠 쪽에서는 뉴, 에이스토리, SM라이프 디자인 이렇게 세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엔터 쪽에서는 일단 엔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상장을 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엔터 쪽은 오늘 보지는 않고 일단 엔터 섹터도 관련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화장품 쪽에서는 이츠한불이 가장 대장급으로 움직이고요. 한국 화장품과 한국 화장품 제조도 기존의 대장급, 뭐 요즘도 뭐 대장에서 2등, 3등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고요. 코리아나도 그러니까 화장품은 대체적으로 다 강합니다. 이 CSA 코스믹을 빼고서 이제 이 종목들이 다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뭐 한 놈이 상한가를 치면은 다른 애들도 따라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코리아나도 상한가도 몇 번 치고 좀 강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컨텐츠 쪽에서도 뭐 뉴 에이스토리, SM라이프 디자인 세 개 다 강한 종목인데 이제 이 한한령 해제 테마에서는 화장품이 가장 강력한 섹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혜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화장품 쪽에 이제 대장주로 볼 수 있는 이츠한불인데요. 이츠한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 달에 한번 3월 폭락에 한번 좀 빠졌다가 이제 6월 들어서 거의 7월 들어서 이제 큰 상승을 보여줬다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은 뒤에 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츠한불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대장주인데 원래는 대장이 이제 한국 화장품과 한국 화장품 제조 쪽 이렇게 였는데 최근에 이제 이츠한불이 약간 좀 더 변동성이 커지면서 거래가 많이 붙으면서 약간 대장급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국 화장품인데요. 한국 화장품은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의 대장이었고 한국 화장품 제조도 같이 움직입니다. 한국 화장품과 한국 화장품 제조는 이렇게 보시면은 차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한 종목이 오르고 있는데 한 종목은 떨어지고 있을 때 이제 그 떨어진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도 이렇게 뭐 상한가를 한번 갔었고요. 그 뒤로 좀 흐름을 박스권 같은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도 거의 비슷하게 같은 날 이제 상한가 한번 치고 똑같이 이런 흐름 반등 나와주면서 여기서 또 그런 테마가 터져준다면은 이렇게 또 전고점을 그냥 쉽게 돌파하겠죠. 다음은 이제 CSA 코스믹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여기 관이 써져 있는데 이 관리 종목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분식회계 때문에 한 1년 몇 개월 동안 거래 정지가 되었다가 최근에 이제 거래 재개를 하면서 이제 쭉 빠진 종목입니다. 크게 이렇게 쭉 빠진 종목인데 이 종목도 화장품 관련주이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 종목과 제가 좀 비슷한 종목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보시면 잘 기억을 하시면 여기 LNK 바이오라고 이런 종목인데요. 방금 똑같죠. 거래정지 쭉 되다가 이렇게 방금 거의 판박이로 똑같은데 이렇게 나왔다가 미친 듯이 상승을 했죠. 물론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가능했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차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리스크 있는 그런 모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수를 소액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한령 해제가 된다면은 거의 LNK 바이오처럼 그렇게 미친 듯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위험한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위험한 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컨텐츠 관련 쪽인데요. 컨텐츠 쪽에서 이제 먼저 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제 뉴라는 종목도 앞에 조금 큰 상승이 나왔다가 최근에 좀 조정을 받으면서 흐름이 약간 약해졌어요. 하지만 최근에 다시 또 지수 빠졌다가 반등을 해주면서 전저점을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화 쪽 이런 쪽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한한령 해제가 된다면은 이제 한류 열풍이 분다면은 뭐 그런 영화나 드라마 쪽 이런 컨텐츠 쪽에서도 굉장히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도 그냥 돌파를 하겠죠. 다음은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인데요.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넷플릭스에서 킹덤이라는 그런 시리즈를 만든 그런 종목으로 유명합니다. 이제 최근에 킹덤 2까지 나오고 이제 또 계속해서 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에 봤던 종목들은 거의 다 뭐 약간 조정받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아주 힘이 아직 좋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전고점 돌파하고 뭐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SM라이프 디자인인데요. SM라이프 디자인은 뭐 예전에 뭐 겨울왕국 관련되어서도 올랐던 종목이고 최근에도 뭐 아주 괜찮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완만하게 상승을 이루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4% 정도 빠졌습니다. 이제 한한령 해제 테마 관련해서 이제 매수를 하실 때는 이렇게 빠질 때 매수를 하시면은 뭔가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 추세는 무너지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는 무너지지 않은 것 같고, 이 SM라이프 디자인도 한번 꽤 이렇게 상한가도 한 번씩 치고 하는 그런 끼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쯤 들고 가실만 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8종목 이치한불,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코리아나, CSA 코스믹, 뉴, 에이스토리, SM라이프 디자인 이렇게 해서 총 8종목을 알아봤는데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장품 쪽이 원래 강합니다. 이제 이런 한한령 해제 테마가 만약에 온다 그러면은 먼저 반응하는 게 바로 화장품, 그리고 중국 광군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되어서도 한국 화장품이 수혜를 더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 쪽으로도 이제 수혜가 조금씩 받겠죠. 그리고 엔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빅히트 쪽과 관련이 있는 애들이 많아서 이번에 빼긴 했는데 뭐 YG 플러스나 아니면 뭐 그냥 엔터테인먼트 들어간 뭐 JYP나 SM이나 YG나 그런 뭐 팬 엔터테인먼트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엔터주들이 있는데 지금 대부분 굉장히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다 제외를 했습니다. 컨텐츠 쪽도 이제 초록뱀이 원래 대장인데 초록뱀도 그 빅히트와 관련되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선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더 오를 만한 재료가 있는 8종목만 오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사이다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